그 다음에 어제 저는 제 유튜브 클릭 수가 백만 건을 어제 돌파하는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김 기자, 내 파트너인 김 기자님한테 전화를 해서 축하를 해달라고 해서, 축하를 해달라는 소리는 에, 우리 공릉 전통시장에 가면 오천 원짜리 칼국수가 있는데 나같이 잘 먹는 사람이 꾸역꾸역 먹어야 먹습니다. <laughs> 물까지 다, 어, 국물까지 다 먹어야 막, 어, 끝장을 보는 오천 원짜리 내고, 그 다음에 끝나고 나서, 어, 철도공원을 걸어서 가면 구청에서 운영하는 천 원짜리 커피샵이 있습니다. 어, 거기 가서 커피는 제가 이천 원 <laughs> 내고, 내가 내고, 어, 칼국수는 또 우리 김 기자님이. 야, 백만 조회수, 팔로워는 천오십 명을 돌파해서 천육십오 명이 되고 가속도가 붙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천만 뷰에 도전합니다. 금년까지는 약간 달성할지 어떨지, 지금 모멘텀이 붙었기 때문에, 어, 제가 지금까지 해온 처절하게 아침의 그림, 자연의 모습, 머더 네이처, 그 다음에 이동하면서 세상의 모습을 담는 이것을 어떻게 운영을 하느냐, 얼마만큼 지속하느냐, 하루에 맥시멈 백 건 이상을 올리느냐가 지금까지 제가 수년 동안 올려왔는데, 어, 이것을 실천하는가에 달려있고, 천만 뷰를 달성하는 걸 저는 지금 목표로, 다음 목표로 두고 매일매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제도 보니까 그 커피, 어, 마시면서 비가 오기 때문에 우산 들, 이렇게 바꾸고 가는 장면을 계속 찍다 보니까 뒤에 있는 분이 아, 뭐냐고 그래서 아, 유튜버다고 그랬더니 아, 팔로워가 얼마나 되느냐고 <laughs> 이걸 묻던데, 어, 듣는, 듣는 풍월이죠. 팔로워보다 더 중요한 게 클릭수예요, 클릭수. 그러니까, 어, 누가 와서 얼마만큼 보느냐. 어, 어제 토요일, 토, 어제 금요일인데도 금요일 날은 조회수가 낮습니다. 보니까 사람들이 일을 끝내고 이제 쉬기도 하고 또 자기 것이기도 하기 때문에. 근데 지금 현재 오늘 아침 보니까 만 천 건을 돌파했는데, 어, 이것이 한 이만 건을 에버리지 가게 되면은 천만 뷰를 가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다. 그런 계산이 되고, 문제는 얼마나 좋은 퀄리티의 사진을 올리느냐. 저는 뭐 하루에 맥시멈을 올리니까.
그 다음에 얼마만큼 내 퀄리티를 audience들이 알아보는가. 어, 어떤 분은 보니까 최근에 나한테 내 유튜브를 본 모양인데 보다가 이 주님의 이런 표현이 들어요. 우리말로 이 성경 문구를 보놨던데 그건 실격입니다. 차단됩니다. 저는 우리말로 성경을 읽는 게 아니라 <laughs> 영어나 일본어로만 읽습니다. 제 유일한 제 그 장기 중에 하나인데, 외국어 공부를 저는 외국어로 두뇌를 영어, 일본어로 채우고 있기 때문에 음, 그런 점을 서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목표가 있고 돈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우리 김 기자하고 만나서 항상 하는 소리입니다. 우리는 시니어 세대의 이 유튜브를 어떻게 창의력으로 하고 있는지 그거를 우리는 선도적인 두 사람의 역할을 하고 있다.